Tengo tomba The Sisi okay for you,

but you sit down in there i'm gonna judge your cooking thank you for preparing the food i just announced who the winner and then the prize fancy this winner yeah. fancy this, winner. Yeah. Fancy, this uh, uh, really enjoy for everybody it's a uh, tagan right the chicken also tastes good, but really, gammai ba gammai huh? Team Wangi can choose the toys first. Alright, thank you, Dra. Jok robot, jok robot. Itu nama nama victim kasih si Aten, si Aten. Ayo. Hatan skor dia Aten. Bola. Bola labot kita. <웃음> <웃음> 지금 BJ가 막대기 들고 애들 안 잔다고 지금 막 혼내고 있어요. 잘 자. 굿나잇. <laughs> 지금 현재 9시 27분입니다. 애들 목소리랑 벌레 우는 소리 빼고는 아무것도 안 들려요. 굿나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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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나잇. 잘자잘자를 지금 몇번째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Gonna sleep or not? No. What you gonna do then? Just a y face. 저희가 여기 집을 좀 알아보려고 하거든요 시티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좀 힘도 많이 들고 거리상 너무 떨어져 있어서 마르키 엄마랑 저희랑 이렇게 셋이만 지금 나와서 렌트 붙었는 거 보고 지금 좀 다녀보고 있어요 근데 시골에는 집 주인은 따로 있고 집을 비워 놓고 아니면 뭐 관리하는 사람만 맡겨놓고 이런 사람들이 많아 가지고 금방금방 금방 일 진행이 안 되더라고요. 관리하는 사람도 집 주인이 먼저 자기들한테 연락하지 않는 이상은 연락이 잘안 되다 보니까 제가 뭐 정확하게 어떤 조건으로 나와 있는지 금방 알 수가 없겠더라고요. 어쨌든 오늘 한번 맘먹고 알아보러 다니려고 합니다. 여기는 지금 이길가의 집이 아니고 이 골목 안으로 들어가서 집이 있는데 주차장이 없다고 하네요. 여기는 코리안데리아 2호점을 내도 될 정도의 위치나 크기나 괜찮거든요. 월세도 괜찮고, 안에 방도 딸려있고. 근데 아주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아이고, 그럼 그렇지. 여기 비가 많이 오고 그러면 물이 찬대요, 바닥에. 지금도 축축하게 젖어 있거든요. 이 뒤쪽에 야드도 이렇게 크게 있어 가지고 여기 뭐 주차장으로 써도 되고 다이닝으로 써도 되는데 크기도 아주 적당하고 아, 다 좋은데 새가 안 나가는 이유가 있었네요 여기는 사실 뭐 이런 곳이 많아서 저희가 좀 감안을 하고 해도 작정을 하고 하면 되기는 되는데 뭐 지금 그럴 정도로 저희가 뭐 가게 자리를 염두에 두고 구하는 것은 아니어서 여기는 일반 하우스 거든요 사는 사람도 없고 비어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길가 옆에 있어서 위치도 되게 좋거든요. 집안에서 바로 바닷가가 보이는 그런 위치예요. 어, 진짜 가까운데? 어? 골? 골도 뺀? 안안 돼. 제세브 넘버. 예. 나 누나. 누나. 누 <laughs> 누나. 이렇게. 지금 저희가 오늘 아, 어제 여기 같이 자려고 오면서 이거 해먹도 새로 하나 사왔거든요. 이게 이렇게 지퍼로 닫을 수가 있어가지고 밤에 추우면 이렇게 닫아도 되고 안에 모기장도 있어요. 이거 위에 좋아요. <laughs> 저희가 여기, <목소리> 여기, <목소리> 여기, 여기, <하이. 웃음> 이렇게 한 여기, 만 이렇게 만들고 다른 쪽은 아직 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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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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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보는 경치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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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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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쪽 한쪽만 창문을 내고 양쪽으로는 원래 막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여기 제가 보여드릴게요. 처마 밑도, 밑으로 보이는 이 경치가 너무 이쁜 거예요. 저기 이제 초록 초록한 나무들 사이에 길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사람들도 왔다 갔다 하고 도바이도 왔다 갔다 하고 이쪽도 벽을 만들면서 아래쪽으로 창을 좀 내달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harder s t r 아아아아 이거 s h o u l 아 feels good 아 feels good 아 저희 라이브 스트리밍 좀 전에 마치고 지금 와서 이제 저녁 준비하고 있거든요 오늘은 바베큐 wo barbecue oh show me your m 나 오, 성공. 이 지금 여기 저희 바로 카티지 앞인데요. 아, 이렇게 이 정도로 지금 어둡습니다. 마켓 똥 버려

Pray. Amen. Let us all learn this we are about to from the Christ our Lord. Amen. 안니다아직 지금 다 아직도 지금 라젠는 인터넷을 포기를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몇2 9시 20분 정도 됐는데 몇 명은 곯아떨어지고 몇 명은 아직도 눈이 초롱초롱해가지고 여기 예, 지금 한 놈이 또 기어들어왔는데 <laughs> 목이 장하 <하면>, Face you! <laughs> n o sleepy? <목소리> 어? <laughs> 이 안하고 비지이눈이 쫑쫑해가지고, 아직도, 잠이 안오나봐요 <목소리> i 스보이 b 스보이아 a t s a b 야 y That's a boy. t h 뭐 t s a boy. t <목소리> h <목소리>